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랜덤 상자입니다. 오늘도 찾아온 아바타 해체. 근데 이렇게나 아바타가 많아요. 몇 부위? 서른여섯 부위. 그리고 일억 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아바타 한 부위당 팔십만 골드로 쳤을 때 이천팔백팔십만 골드, 피부까지 네 부위에서 약 삼천만 골드가 넘습니다. 하지만 재봉틀도 그래도 열 번은 해야 되지 않겠어요? <laughs> 이거 딱 하나만 구매해서 하는 거 적잔가? 이거 열 개 구매하면은 천팔백, 실타래 스무 개 구입하면은 천이백. 어? 비슷한데요, 그죠? <laughs> 그럼 깔끔하게 그냥 이렇게 사고, 자, 이렇게 되면은 엠블렘 도박은 딱 일억이 되겠네요. 제발 이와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기를 빌면서 다 지우고 지금부터 도박 준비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박 준비가 마무리됐습니다. 아바타는 총 사십 부위입니다. 제발 나에게 이번만큼은 아주 비싼 엠블렘이 주기를, 이렇게 도박 성공해서 시청자분들에게 드립니다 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쓰리, 아, 투, 아, 원. 차락! 간다 간다 힘지능이 간다 간다 돈 되는 플래티넘이 이렇게 쭉 내려갔을 때 하나만. 마크도 괜찮죠. 오케이, 쭉 내려가서 힘, 지능, 가디언 라이딩, 잡플, 장도 mastery 말고 소태도 mastery가 비싸지. <laughs> 안 또? 그런 거 말고 아니면은 삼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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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정이 있는 그 직업 검제 플래티넘 떴으니까 삼화 취정도 뜰 수 있지 않을까. 아니면 검기상인 이런 것도. 예. 참고로 비싼 아바타들은 다 경매장에 판매하고 싼 아바타만 이렇게 남겨놓고 넣은 겁니다. 자, 플티 고대 도서관? 저거는 가격이 좀 나가나? 나중에 알아보고 쭉 내려갔을 때 나는 지금 플래티넘 엠블렘보다는 찬란한 엠블렘으로 이렇게 흰물크가 뜨면 아주 좋죠. 하나라도 일단 떴어. 이속도 좋고요. 빨간색으로 지능은 찬란한으로 떠주면 얼마나 좋게요. 예. 이건 뭐죠? 악! 준비한 게 있는데 거래 불가라고요? 화성 갈까? 아, 화성 갈 거니까. <laughs> 요즘에 일론 머스크 조롱이 좀 심상치 않죠. 자, 그러면은 피부도 싹 다 해체해서 마지막 엠블렘을 뽑아보도록 하죠. 이거 다프네 주식 괜찮지? 화성 갈 거니까. 자, 그럼 화려한 엠블렘부터 합성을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정리와 정산을 한번. 아, 그래. 근데 화려한 엠블렘 뜨는 것보다는 이게 더 낫지. 두 번째는 어, 이거는 좋지 않은데. 아무리 공속이라도 그렇지 찬란하니 더 좋은 거란다. 저거는 확실한 적자란다. 그럼 세 번째는 아, 네 번째는 아, 어? 왼쪽 매운아 좀 뜰 거면 오른쪽 매운아 좀 더 뜨라고. 마지막 합성인가요? 오케이, 그래. 오른쪽도 떠야죠, 그죠? <laughs> 자, 그럼 정리와 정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. 정산 갑니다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적자. 일 차부터 얼마 적자? 천삼백만 적자. <laughs> <laughs> 이 차 도박은 잡찬란하니 사천오백오만 골드인데 과연 내가 이 차 도박 때는 플러스로 전환시킬 것인지 혹은 이 총 합계 그대로 본전이라도 할 것인지. 제발 나에게 삼화취정을 넘겨주세요 다프네님.
좀 주물러 주실래요?
삼화취정 지금 싸졌잖아요 많이. 어? 다시 올랐어? 왜 올랐대? <laughs> 아직 캐릭터 밸런스 패치를 안 해서 그런가? 육천팔백까지 내려갔는데 그죠? 시세 검색 팔렸단 말이지.
제게 부탁할 것이 있나요?
네, 돈 되는 플래티넘 찬란한 엠블렘이요.
음,
그럼 한번 힘! 바로 이렇게 돈 되는 것 떠주면 아주 좋죠. 말 잘 듣습니다. 왜? 화성 갈 거니까. <laughs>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화성 갈 거니. 아 잠깐만, 지능도 한번 떠주세요. 그리고 흰물크 지능 마크도 떠주세요. 아니 플래티넘 엠블렘만 뜨는 거 말고요. 이렇게 말이죠. 아 요렇게도? 아니면 이거 주실 겁니까? 아니면 붉은 거. 아 붉은 게 좀 들어있긴 하네요. 근데 유저 선호 찬란한 엠블렘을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, 아 빨간색인 빨간색인데. <laughs> 물크. 자 그럼 다프네가 싫어하는 숫자 세기 한 번, 두 번, 아 세 번, 야 네 번, 열 번까지 가지 마라.
잘 부탁, 앞으로 나선 열심히 만들게요.
다섯 번, 황룡총공 잡플티. 일곱 번, 공속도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숫자 다시 한 번, 두 번, 목한작용? 뭔가 왜 비싸 보이는 플래티넘 이름이지? 는 잡플티. 이번에야말로 비싼 찬란한 엠블렘이 되기를 바라면서. 아니 빨간색 체력, 정신력, 어? 모든 스탯까지 뜰 거야? 그 다음에 지능을 뜰 거야? 이렇게 말이죠. 짠! 아 아니 진짜 안 뜬다. 그럼 플래티넘도 돈 되는 거 뜨라고. 안 뜨는 건 아니잖아? <laughs> 자 플티 말고 으이? 딱 봐도 돈 되게 생기지 않았어? 이런 엠블렘이. 그렇지, 플래티넘이라고 안 했거든. 엠블렘이라고 했거든. 지능적으로 뜨자고. 이렇게 말이죠 다프네님. 근데 이미 망한 것 같은 건 제 기분 탓인가요? <laughs> 어? 아니지 아니지. 이게 비싼 게 아니잖아. 웨폰은 이게 아니잖아. 안돼. <laughs> 아이 거참.
주물러 주실래요?
오케이, 마지막에 이렇게 떠준다고? 모든 스탯 진짜 떴네. 미치겠다 진짜. 아이고. 그럼 마지막 찬란한 합성은 요래! 오케이, 돈 되는 거 마지막으로 이 차 정산 갑니다. 이 차 정산이 끝이 나왔습니다. 적자. 얼마 적자? 짠! 안돼. <laughs> 일 차나 이 차나 어휴 합쳐서 일단 약 이천오백만 골드 적자입니다. 삼 차 도박은 자플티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망할 수 있는 삼천백구십만 골드. 제발 돈 되는 거 하나만 더 주길. 마이너스와 삼 차 도박 합쳐서 약 오천오백만 골드입니다. 오천오백만 골드가 뜨려면 삼화취정이 진짜 안 뜬다면 퍼페티어와 퍼밀리어와 친해지기 이거 두 개 뜨면 되고, 혹은 경고의 대검 마스터리 이런 것들도 같이 떠주면 됩니다. 아까 제가 그렇게나 외쳤던 검기상인도 괜찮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런 것들을 바랍니다.
부탁할 것이 있나요?
다프네님. 한 번! 오케이! 이런 것 뜨면 아주 나쁘죠. <laughs> 진짜 성인한다 성인아. 어? 이런 걸로 화성 갈 수 없어. 어? 준비가 탄탄해야 우주선이 튼튼해야 화성 가지. 안돼. 나 화성 갈 거니까 이런 엠블렘 떠주면 안 되겠습니까? 안돼. 내 골드 진짜 우주로 가고 있는데. <laughs> 촉! 오케이. 자, 플티. 어? 아예 안 뜬다고요? 이거 심상치 않은데요. 다프네님 이건 아니죠. 기도를 안 해서 그런가? 조한 페레로님, 다프네님, 로저레비님, 제발 나와라이. 돈 되는 플래티넘 나와라요. 얍! 자, 그럼 다시 갑니다. 천상의 멜로디는 안 비쌀 것 같고요. 잡플티일 것 같고 갈증! 제가 새로운 플래티넘이 뜨면 비싼지 싼지 이렇게 다 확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비싼 엠블렘은 합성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알아보지만 절대 절대 비싼 건 하나도 없쥬. 갈증이 그나마 아까 봤던 고대 도서관이랑 비슷하네요. 일단 내려놔 일단. 자, 그럼 한번 철상고 튼튼하지 않고요 갑니다. 암영술 숨어도 안돼요. 우주에선 다 보여요. 로봇 엔지니어링. 그렇지, 화성 갈거니까. <laughs> 엔지니어 필요하지 필요하지. 아 그럼 그럼 그럼. 자, 그럼 요렇게도 integration 잡플티. 죄를 깨우는 손길. 이제 죄를 깨우셨으니 돈 되는 거 주세요. 아, 독이 들어있어요? 이 엠블렘이? 아 <laughs> 우주선 다 박살났는데요? 어, 퀵슬롯에도 엠블렘이 있네요. 그러네요. 일로와. 딱대. 이렇게 촉! <laughs> 오케이, 그럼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어 알겠어. 이 마이너스 괜찮아. 이거라도 삼천이백만 골드짜리 엠블렘 하나라도 본전이라도 하게 해주세요. 안돼. 이렇게. 오, 도그마 디바이스는 나름 가격이 나갑니다. 열애요. 아, 그럼 당연히 쌀 것 같은 E 플러스랑 분쇄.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아주 좋지 않아. 자, 그럼 남은 마지막 플래티넘 합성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아! 스타폴. 뭔가 우주선 이름 같지 않나요? <laughs> 화성 갈 거긴 개뿔 진짜. 아유 진짜. 이거 사백만이나 하니까 평균 낙찰가는 삼백삼십이고 이거는 이백, 이것도 이백 근처니까 일로와. 이왕 한 김에 마지막 갈증과 고대 도서관 가자. 나는 화성에 대한 갈증과 도서관에서 지식을 쌓아 갈 거야. 쓰리, 투, 원. 아! 진짜로 마지막 찐막. 쓰리, 투, 원. 휩쓸기. <laughs> 나는 어떻게 된 게 마지막 플래티넘 엠블렘 이름은 항상 이런 이름이지? 와 진짜 어이가 없네. 아니 그러면 이거 한 개 도그마 삼백삼십 열애? <laughs> 최종 정산하면은 저는 짠! 마이너스 삥! 반토막 즉자. 아니 어떻게 오천만이 사라져 근데? 어 이건 뭐죠? 아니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막판 하셔야죠. 이건 뭐죠? 저는 실패. 아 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주신 거는 싹 다 합성을 해보도록 하죠. 하나 둘 셋. 아 하나 둘 셋. 뭘 정화해 또 어? 자 그럼 하나 둘 셋. 아 마지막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안해 임마. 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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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. 자 그럼 주신 거 영롱한 열쇠 구름이 세 개. 그러면 다이아몬드 자물쇠 하나 사서 길을 이렇게 모아줄 겁니다. 쓰리, 아, 투, 아, 원. 자 그럼 액땜 다 했으니까 재봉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 열 번입니다. 원탁 뜨면 흑자입니다. 진정한 도박은 단진님이죠, 그죠? <laughs> 단진님 감사합니다. 부자 되겠습니다. 쓰리, 투, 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마지막 삼, 이, 일 하면 재봉틀로 화성 갈끄니까 끝! 끝! 이건 뭐죠? 원코? 어? <laughs> 삼화취정으로 화성 갈끄니까?
그 마을은 있나요?
이건 뭐죠? 크크. 얼마나 마우스의 고통을 바라시는 겁니까 여러분?
제게 부탁할 것이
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됐습니다. 컨제스트로 이렇게. 어? 왜 이렇게 싸졌어? 옛날에 팔백, 구백 하던 그 컨제스트가 맞나? 그럼 도그마 디바이스도 가겠습니다. 마지막이다.
목사님은 오늘도 바쁘실까요?
진짜 진짜 찐막. 마우스 안 던질게 이번에는. 간다. 삼, 이, 일, 번지! 아니지. 삼백오십만 골드. 재봉틀 하나 on. 실타래 두 개 on. 그럼 뭐다? 한 방에 원타. 삼, 이, 일, 끝!